9차 넥필 이후 한국으로 합류한 지 2달이 지났습니다. 슈챔도 찍먹하고 성능적으로도 너무 만족했지만 급여 250 한국의 벽이 너무 높아 팀갈하려 합니다. 뮌헨 매물을 주신다는 분들이 계셔서 제작해봤는데 이렇게만 넣었는데 12조다. 나머지 7명이 감당 안되니까 패스. 손흥민만 데리고 레버쿠젠을 제작할까 했지만 진지하게 다음 팀 속도 적응 안 될까봐 패스. 브라질은 진짜 하고 싶었던 팀인데 맥돈 금카를 저 돈 주고 사는 게 맞나 싶었고 추후 선수 업글로 돈이 많이 깨질 것 같았다. 라스트 팀 돌문. 라이브에서 가장 반응이 좋았던 팀인데 양쪽 윙어들이 진짜 구하기 힘든 매물들이어서 돌문하면 생각나는 선수 로이스를 넣어줬습니다. 로이스는 푸드컵 끝나는 시기에 맞박 이형한테 연락을 했고 개인적으론 앞으로 로이스 시즌이 안 나올 것 같아서 화끈하게 7조 주고 데려왔습니다. 이 친구도 올라와 있길래 같이 샀네요. 팀 제작 자체가 장기 컨텐츠가 될 것 같고 로이스 스탯이나 볼까요? 볼 때마다 행복하고 설렙니다. 로이스 좋냐고요? 모먼트 때문에 저도 아직 못 써봤어요.
Cause no one can love me better than you.